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반갑습니다. 12월 25일 성탄일도 다 저물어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5시가 다 돼가 밖에가 컴컴해지군요. 자, 아기 예수님이 탄생해서 자, 우리에게 빛을 비춰드리고 죄지은 자를 사해 주시고 또 모든 믿음과 소망, 사랑 이거를 듬뿍 주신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여기 식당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옆에 교회 중앙교회에서 선물을 까자 귤하고 까자하고 비스켓하고 산타크로스 복장을 해가지고 방문을 해서 나눠주고 나눔의 정신으로 해서 뭐 조그만 선물이라도 하나 주고 가대요. 너무 감사하게 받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러면 1048회차 로또 주 터진다 편을 오늘 방송을 지금 하겠습니다. 주마다 터진다, 막 두드리 패는 게 아니고 주 터진다. 이번 주에 1048회차에는 주에 터진다. 꼭 터지기 위해서 제가 작성해 놓은 거 로또 복권을 공유하는 게 아니고 제가 조합을 오늘 다 풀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춥고 이래가지고 손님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게 앉아서 로또 공부를 했습니다. 로또 공부를 해가지고 풀이를 다 해가 이번 주 풀이 내용은 이게서 마무리하려고 오늘 이 시간적으로 많은 시간을 할애해가지고 한 5시간, 6시간 걸쳐가지고 작품을 한 개 만들었습니다. 작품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주 터진다 편에 공유를 한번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글은 잘 못 씁니다. 초등학교 뭐 실업계 나와가지고 글은 잘 못 씁니다. 받아쓰기 할 때도 내 손바닥을 갖다 선생님한테 다 맡겨놓고 다녔습니다. 글 못 쓴다고 맞고 받아쓰기 틀린다고 맞고 그래서 자, 글은 신경 쓰지 말고 정성이 가득 담겨 있는 풀이 내용을 보십시오, 여러분. 자, 주 터진다. 지금 1조합에서는 4, 5, 1, 5, 2, 0, 3, 0, 3, 5, 3, 8, 18, 28, 4번, 41, 34, 43번, 8번으로서 칠판에 있는 수를 밀고 당기게 한 그런 조합입니다. 자, 칠판의 번호하고 틀리죠, 여러분. 번호하고 틀리는데 사실상 1번을 밀어가지고 45번을 만들었습니다. 15번 같은 경우에는 16번을 밀어서 15번이 나온 겁니다. 칠판에 있는 숫자는 16번입니다. 자, 28번 같은 경우에는 또 밀어가지고 27번 칠판의 숫자를 28번으로 밀어서 28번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12수 조합입니다. 자, 1번 조합은 12수 조합. 그 다음에 2번 조합으로 넘어갈게요.
2번 조합에는 주 터진다 2번은 상에는 칠판에 있는 숫자 그대로 조합을 한 겁니다. 그대로 조합을 해가지고 4조합도 그대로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1번 16, 21, 31, 34, 19, 17, 27, 5번, 43, 4, 5, 7번. 자, 칠판에 있는 그대로 조합을 12수를 조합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3조합에서도 밀고 당기기 해가지고 두 번째 밀은 겁니다. 두 번째 조합입니다. 3조합에서도. 자, 3조합에서도 12게임입니다. 12게임 쭉 내려가면 44, 14, 19, 29, 34, 37에서 44, 14, 19, 29, 34, 37. 자, 밑에까지가 마감이 위에가 똑같은 밑에 맨 마지막에는 번호를 빼면 됩니다. 자, 4조합에서는 2, 1, 16, 2, 1, 3, 1, 4, 3, 19, 17, 27, 5번, 4, 3, 4, 5, 7번을 그물망 치듯이 그렇게 쪼아서 조합을 한 겁니다. 쪼아서 길게 내려가면서 쭉쭉 한 게 아니고 완전히 섞어가 무작위식으로 12개의 번호를 갖다가 세밀하게 조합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조합을 더 한 겁니다. 자, 잘 보셨죠 여러분? 이 편은 주 터진다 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람 팬 게 아니고 주마다 터진다는 그런 뜻으로서 제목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주 터진다 1048에 제가 조합한 <laughs> 이 칼렌다 뒤편에 이번에 올해 2023년 칼렌다 띄니까 이 좋은 여백이 나와가지고 이걸 활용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표란에 다 기표를 했습니다. 총 기표를 하니까 65,000원치네요. 그런데 이 65,000원에 반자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동을 갖다가 다시 주 터진다 편에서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면은 반자동 5게임을 했는데 18, 28 엮고 반자동을 한 개 했고 38, 8번 엮고 반자동을 했고 8번, 18번 엮고 반자동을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씩 붙여가지고 땡기고 이래서 반자동을 5게임을 또 표를 작성을 해놨습니다. 자, 주 터진다 두 번째 보면은 5게임은 17, 27, 7번 27, 17, 27로서 반자동을 한 게임을 하고 27, 7번으로서 반자동을 한 게임을 하고 7번, 27번으로서 반자동을 하고 27번, 17번을 또 앞뒤로 끄까 끄까 또 두 개씩 엮고 반자동을 했습니다. 자, 주 터진다 그 세 번째 반자동은 자, 여기 있지요.
1번, 21번, 43번, 45번에서 1번, 21번 갖고 반자동을 하고 21번, 43번 갖고 반자동을 하고 43, 45 가지고 반자동하고 1번 45로서 반자동을 해가지고 표기를 작성을 했습니다. 표기를 작성한 것까지 오늘 보여주는 것으로 1041회차 주 터진다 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1048회차 주 터진다 편에서 제가 기표를 한 겁니다. 자, 기표를 1번 타자는 반자동을 기표를 한 겁니다. 이렇게 반자동으로 했습니다. 자, 옆에 옮겨서 2번 타자도 반자동을 이렇게 했습니다. 2번 타자 반자동입니다. 자, 반자동 첫 번, 두 번, 또 반자동 3번 타자는 맨 밑에 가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반자동은 주 터진다 편은 반자동은 끝내고, 자, 기본 조합으로서 한 거를 지금 내용으로 세로로 쭉 내려가겠습니다. 기표를. 자, 기표 1번 5게임. 자, 기표 2번 5게임. 기표 3번 5게임. 기표 4번 5게임. 기표 5번 5게임. 자, 기표 6번 5게임 올라왔습니다. 자, 기표 7번, 럭키 7, 7번 5게임, 8번 기표 5게임, 9번 5게임, 자, 10번 5게임입니다. 자, 모아 모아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비춰드릴게요. 쭉 내려갑니다. 자, 여러분 참고를 잘 하셨죠? 여러분. 자, 여러분 1048회차 주 터진다 편, 지금 여기서 총 게임 수가 65,000원어치 했습니다. 65,000원어치 해가지고 지금 내일 반여상의 로또 복권방 공역서시에 땡 하면은 가가지고 월요일날 이 로또 복권을 또 여러분들께서 이 기표를 보고 잘 이해 못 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로또 복권을 구입을 해서 또 공유하는 그 방송을 하겠습니다. 방송을 하겠는데 여러분들 이 기표를 보시고 기표대로 나가다가 그 기표가 뭐 세로로 쭉 꺼지면 아 이게 아닌 것 같으면 옆으로 살짝 한 박자 올려 가지고 옆으로 가도 됩니다. 이거를 믿고 정말로 따라 하셔가지고 원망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는 이 65,000원을 투자를 해서, 자, 여기서는 6만원을 하면서 어저께 로또 복권을 5,000원 당첨금을 또 바꿔서 그걸 포함시키기가 총 65,000원어치를 구매를 하겠습니다. 구매를 해가지고 내일 한 30게임을 공유를 하고 수요일날 또 35게임을 갖다가 공유를 해가지고 총 65게임을 완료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이후로는 겸하게 요리 방송하고 쇼트 방송 촬영에 <laughs> 열심히 하고, 날씨가 추운 관계로 오늘은 상당히 일요일, 저번주 그저번주 일요일하고 틀리면 사람이 안 다닙니다. 사람이 추워서 아예 안 다니고, 날 또 햇빛도 없고 날이 또 뭐 새끄럼하고 이거 뭐 옛날에 <laughs> 시험맛이 무슨 망 같은 날씨다 했는데 그 날씨하고 비슷합니다. 바람도 안 불으면서 춥고 마음이 어쩐 허전하고, 그래서 이 방송을 한 개를 만들어 가지고 공허된 시간을 치환하기 위해서 제가 또 다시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로또 복권을 구입을 해서 공유를 할 때까지 여러분 몸관리 건강하게 잘 지내십시오. 푹 쉬시고, 저는 뭐 옷에 토요일 일요일도 휴무도 없습니다. 계속 여기에 나와가지고 식당에서 뭐 놀이터라 생각하면서 놀면서 쉬어가면서 쉬엄쉬엄 그래 일을 하고 또 로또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는 제가 로또 이거를 연구를 다 끝낸 것 같습니다. 꿈풀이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해가지고 이거 한 길을 밀고 땡기기 하고 뭐 좋은 차 뭐 별의별 짓을 다 해가지고 술을 만들어냈는데. 자, 그러면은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